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 날이 꼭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참 많이 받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환경의 지배를 아주 절대적으로 받아요. 여름이면 옷을 얇게 입고, 봄이면 또 봄대로, 겨울이면 겨울대로, 그냥 환경의 지배를 너무 받아요. 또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영향 받고, 또 악한 사람 만나면 또 악한 영향을 받는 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 중에도 복음에 붙들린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잘 안 받아요. 우리가 성경에 본 바울 사도 같은 사람들은 감옥에 있는데도 그의 마음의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밖에서도 기도했고 복음 전할 때도 기도했지만은 감옥에 들어가 있을 때라도 참 매를 맞고 착거를 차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라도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성경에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을 하고, 바로 바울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은혜를 줬는데 그 은혜가 뭡니까? 축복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은 바로 어떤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고 또 믿는 사람들을 새롭게 만드는 권세가 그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오늘은 사도행전 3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성전에 들어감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거기에 오늘 성경 본문입니다. 여기에 보면 늘 사람에게 짐이 됐던 한 사람, 본인도 힘들고 다른 사람도 힘들게 했던 나면서 한 번도 걸어보지 않았던 이 사람이 이제 늘 성전의 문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신적인 부담을 주고 있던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고 베드로와 요한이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이름, 그것을 받은 거예요. 은과 금을 구했지만은 베드로와 요한은 그거보다는 그 사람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영혼을 변화시키는 예수님을 그에게 전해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사랑하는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자녀에게, 부모에게 무엇을 주길 원합니까? 은과 금입니까? 또 그들에게 평안한 마음을 주기 위해서 뭔가 좋은 말을 해주려고 덕담을 하길 원합니까? 그거보다 그를 더 사랑하는 것은 예수를 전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 알려주는 거죠. 예수님은 친히 자기를 표현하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전해줘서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일어서 기뻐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케 하는 그런 능력을 또 그런 아름다운 것을 나누어 주는 오늘 한날이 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과 금보다도 더 중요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서 그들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기뻐하며 땅에 살면서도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가는 인생으로, 성화되어가는 인생으로 살 수 있도록 돕는 지혜로운 우리 모든 성도들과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